오셨습니까? 이재성에게 패스. 이재성이 말끔하게 골! 와, 오만의 공격력이 너무 매서워. 대한민국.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씨. 아, 어떻게 오셨습니까?
혹시 선생님께서 A매치를 예언한다는 조스트라다무스님이 맞나요?
제가 그분의 계시를 받아 말씀을 전달해드리는 조스트라다무스가 맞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가 월드컵 성체 예선의 경기를 앞두고 있거든요.
오만과 요르단의 경기가 궁금하셨군요. 미래를 보는 것은 굉장한 에너지를 쓰는 일입니다. 제가 하루에 한 경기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한 경기라도 알려주십시오.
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셨습니까? 기다렸습니다. 자, 우선 관중이 보이네요. 아주 열띤 응원을 펼치고 있고요. 오늘의 홈에서의 경기에 충분히 자신감이 넘치는 응원전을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자, 지금 이거 조현우 선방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와, 오만의 공격력이 너무 매서워. 바로 슈팅 이거. 아, 조현우의 슈퍼 세이브. 세트피스도 너무 날카로워 오만. 아, 손흥민. 자, 지금 손흥민이 지금 탈압박 두세 명을 제끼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자, 슈팅 때리지 않고 지금 바로 그냥 이재성에게 패스. 이재성이 말끔하게 골! 한 번만 더 알려주시고 가세요. 제발요, 한 번만 더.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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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뛰고 싶다, 내가 뛰고 싶어. 황인범. 결국에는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황인범이 전방으로 손흥민에게 깔끔한 마무리! 대한민국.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 야, 오늘 마라탕 먹고 싶다. 잠깐만. 마라탕 생각나.
오만전 그럼 승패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숫자가 지금. 자, 숫자가 지금. 자, 이. 아, 야, 이 아니야, 이 아니야, 이 아니야. 바로, 바로, 바로. 숫자 3이 보여. 우리 선수들이 득점을 3골을 만들어낼 것 같아요. 3골. 상대편은 지금. 자, 0! 0이 나왔어요, 0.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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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stion도 아니고 뭘 나한테 계속 물어. 아니야, 이거 그냥 0, 0, 0이야, 0. 대한민국. 아, 뜨거워, 아, 뜨거워. 3대 0.
저 조스트라다무스 전생 축구선수였습니다. 자, 우선 대표팀이 지금 가장 큰 부재가 생겼죠. 우선 김민재 선수가 아킬레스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대표팀 수비 라인이 가장 큰 걱정인데, 우선은 뭐 조유민, 정승현 라인으로 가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긍정적인 건 이 두 선수가 중동에서 뛰고 있다는 겁니다. 확실하게 지금 경기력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이 이 두 선수에게 기회를 분명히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확실히 지금 오만의 공격 라인들, 특히 제가 봤을 때는 중앙의 최전방보다는 좌우측 측면인데, 이 좌우측 측면의 빠른 발을 가진 이 두 선수의 측면 공격을 어떻게 막아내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오른쪽에 설영우, 최근 경기력이 아주 좋은, 또 K리그에서 골맛을 보고 있는 골 넣는 수비수죠. 이태석 선수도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확실한 포백 라인은 경험도 좋고 확실히 컨디션이 좋은 네 선수, 다섯 선수가 버티고 있다는 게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물론 김민재 선수가 빠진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은 있지만 분명히 설영우, 조유민, 정승현, 이태석 어떤 선수가 뛰어도 좋은 경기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오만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좌우측 측면 공격 라인인데, 측면 공격을 어떻게 봉쇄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오만 원정에서도 좌우측 측면에서 조금 문제점을 드러냈기 때문에 또 오만의 공격, 특히 좌우측 공격 라인을 어떻게 봉쇄를 할지에 대해서 우리 수비 라인에게 주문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코너킥 세트피스라든지 프리킥 세트피스에서 우리 선수들이 좀 더 집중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이제 또 조현우 선수가 또 코뼈 골절로 인해서 경기 감각에 대해서 좀 어떨지는 좀 많이 의문이 들긴 하지만 확실히 경험이 많기 때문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소속팀에서 이강인 선수와 또 손흥민 선수, 이 두 선수가 사실은 나쁜 컨디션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선수들이 그렇거든요. 소속팀에서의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제 대표팀에 들어와서는 더 좋은 모습, 그 강인한 모습을 가지고 또 소속팀을 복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 대표팀에서의 좋은 모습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분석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선수로서의 또 경험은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확실히 잘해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혹시 요르단전도 여쭤보러 와도 돼요?
요르단전 전에 오만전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찾아오세요. 오늘은 그만 가주세요. 너무 힘드네요. 자, 저는 마라탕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거 진짜 못 맞추면 어떡하지? 저 조스트라다무스처럼 한국과 오만전 스코어를 예측해주세요. 맞추신 10분께 치킨 기프티콘 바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